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십 년차 천교수입니다. 스포츠 분석이 힘드신 분, 수익이 나지 않으신 분, 매일 지긋지긋한 한폴락에 시달리시는 분들을 위해 베테랑 천교수가 가족방을 운영 중입니다. 매일같이 적중할 순 없습니다. 하지만 십 년차의 노하우와 정직한 분석 데이터로 정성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 천교수 가족방 입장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월 십삼일 챔피언스리그 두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레알 마드리드 대 첼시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레알은 지난 시즌 챔스 결승에서 만나 승리했던 리버풀을 이번 시즌 십육 강에서 상대했는데 두 경기에서 여섯 골을 몰아치며 승리했다. 비록 지난 주말 비아레알과의 리그 경기를 패하긴 했지만 챔스와 코파델레이 우승에 도전 중이다. 코파델레이 준결승에서는 바르샤를 원정에서 제압하며 탈락시키는 등 강팀의 면모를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다. 비니시우스와 호드리고, 발베르데와 함께하는 벤제마의 폭발적인 마무리가 강점이다. 이어서 첼시는 도르트문트를 제압하고 챔스 팔 강에 진출했다. 그러나 디펜딩 챔프를 팔 강에서 만나게 됐다. 리그에서는 최악의 부진에 빠지며 좀처럼 중위권을 탈출하지 못했는데 램파드를 임시 감독으로 영입하며 분위기를 바꾸려 했지만 울버햄튼에 패하며 그러지 못했다. 이번 경기는 원정에서 확실하게 라인을 내리며 패하지 않는 데 집중할 것이다. 레알의 승리를 본다. 첼시는 울버햄튼전에서 휴식을 취한 캉테를 중심으로 엔조 페르난데스와 코바치치 등 중앙 미드필더들이 라인을 내리며 수비 상황에서 늘 일곱 명 이상 수비 숫자를 유지할 것이다. 그러나 크로스와 카마빙가, 초우아메니와 세바요스 등 레알 중원 상대로 수비에 급급한 플레이를 해야 한다. 비니시우스와 발베르데가 상대 측면을 넘어서며 경기 흐름을 가져올 것이고 벤제마가 해결할 레알이 승리할 것이다. 이에 저희 천교수 스포츠는 레알 마드리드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영상 잘 보셨나요? 나머지 경기들 보시기 전에 천교수 스포츠 조합픽 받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픽은 가족방에서 매일 최신으로 공유 중입니다. 가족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나머지 영상도 재밌게 시청해주시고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에이씨 밀란 대 나폴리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밀란은 십육 강 두 경기에서 토트넘 상대로 실점하지 않고 팔 강에 올라왔다. 리그에서는 다소 부진한 성적으로 사 위에 처져 있지만 챔스에서는 모처럼 팔 강에 진출했다. 단 최근 경기력은 다소 기복이 있었다. 나폴리 원정에서 대승을 따내기도 했지만 엠폴리와 우디네세 상대로는 승리하지 못했다.
특히 지난 주말 엠폴리 상대로 스물세 개의 슈팅을 시도하면서 무득점에 그쳤다. 챔스를 위해 디아스와 지루, 하파엘 레앙 등 주전 스리톱을 벤치에서 출격시켰다 해도 아쉬운 결과다. 이어서 나폴리는 맨시티와 뮌헨, 레알 등을 모두 피하며 챔스 결승 진출이 가장 유력한 팀으로 평가받았다. 챔스에서 잘한 것은 물론 세리에서는 독보적인 일 위기에 충분히 가능성 있는 시나리오였다. 그러나 최근 부상자가 생기며 풀핏의 전력이 아니다. 빅토르 오시멘이 A매치에 당한 부상으로 이 경기 출전이 쉽지 않고 시메오네도 한 달 이상 결장해야 한다. 라스파도리와 크바라츠헬리아, 폴리타노와 로사노 등이 공격진에 나서야 한다. 밀란은 최근 나폴리 원정에서 상대 수비를 무너뜨리며 네 골을 뽑아냈었다. 그러나 이번 경기에서는 나폴리가 확실하게 라인을 내리고 경기에 나설 것이기에 쉽게 상대 수비 라인을 넘어서기 어렵다. 로보트카와 엘마스 등 수비력이 좋은 볼란치들이 센터백과 라인을 좁히며 경기를 운영할 것으로 예상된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